안녕하세요. <laughs> 반갑습니다. 네, 교육부 준 리 목사입니다. 제가 문기 목사님이 부탁해서 뭘 준비를 했는데 이 자리를 한 번도 온 적이 없어가지고 이런 자리인지 잘 몰랐어요. 네, 그래서 준비한 것도 네, 한 번 더 불러주셔야 될 것 같아요. 아니, 저희가 이번에 7군데를 갔습니다. 여름 동안에. 그리고 뭐 그거 외에도 프레스노도 같이 이렇게 가는 것도 있었고, 뭐 쿠바도 이제 그룹이랑 이제 학생들이랑 같이 가는 그런 것도 있었거든요. 그런 거는 저희가 포함하지 않았고, 그리고 7군데를 갔는데 뭐 가는 곳마다 다 뭐 말씀드리고 이러기는 힘들어서요. 그래서 사실 은 목사님께서 뭐 한 군데씩 이렇게 해도 괜찮다고 얘기는 하셨는데, 또 저희 사역자들이 지금 예배를 인도하고 있으니까 이 시간에 참여할 수가 없거든요. 사실 저밖에 이곳을 올 수가 없어가지고, 제가 뭐 자료 같은 거는 다 받고 이랬는데, 뭐 7군데를 뭐 다 얘기를 해도 뭐, 예, 그냥, 예, 뭐, <laughs> 다 잊으실 것 같고, 예, 또 너무 길게 하면은, 저 안 불리실 거 아니에요. 그래서, 예, 제가 그냥 조금, 이렇게, 네, 정의를 좀, 네, 크게 큰 그림을 하고, 뭐 한두 군데 다녀온 데 제가 보고를 잠깐 드리겠습니다. 잠깐 기도하고 시작할까요? 하나님 아버지, 정말 감사합니다. 저희 이곳에 모이신 사역자들 분, 선교사님들, 장로님들, 권사님들 여러분들이 모이셨는데, 정말 우리가 한 마음으로 주님이 주신 사명을 우리가 끝까지 잘 감당하고, 서로 사랑하며 정말 우리가 연합하여서 땅끝까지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지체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마음껏 축복하여 주시옵소서. 이 시간을 통해서 저희가 정말 더 하나가 되고, 이것을 통해서 주님께서 앞으로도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직접 임재해 주시고, 저희 한 분 한 분께 영감을 주셔서 저희가 정말 앞으로 이 선교 사명을 어떻게 감당할지 주님께서 계속 가르쳐 주시옵소서. 이 시간 정말 주님께서 홀로 영광 받아주시고 함께 하여 주셔서 정말 은혜로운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 이 시간을 올립니다. 모든 기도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
저희가 2024년 교육부 여름 선교를 잠깐 짧게 말씀드리고 싶어 하는데요. 저희 특징을 좀 먼저 얘기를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저희는 사실 그 선교지도 당연히 중요하고 그 선교사님 사역에 당연히 중요하죠. 그래서 우리 학생들한테 철저히 훈련시킵니다. 무조건 선교사님 말씀을 순종하고 우리가 우리의 일을 하는 것이 아니고 벌써 선교사님이 시작한 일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거기에 갈 수도 있는 것이고, 그래서 그분의 사역을 돕는 것을 우리가 전념을 한다고 가르칩니다. 그래서 하지만 일단은 우리가 뭐 어디를 1주, 2주 갔다 온다고 그 나라를 막 온통 뒤엎고 돌아오는 건 솔직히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저희가 항상 생각할 때는 이 학생들한테 투자가 우리의 우선순위라고 생각합니다. 이 학생들이 눈이 뜨여지고 이 학생들이 가면서 사실 그 나이 때 뭐 지금 계시는 분들은 다 여러분들 다녀오셨기 때문에 사실 문 목사님이 얘기했듯이 제 생각에는 우리 도전은 오히려 이게 무뎌지지 않고 정말 선교지에 가는 곳마다 정말 하나님과 친밀히 교제하고 하나님께서 무슨 깨달음을 가르치시면 이런 게 사실 우리한테는 더 필요한 거겠지만은 사실 이 학생들한테는 진짜 멕시코 간다는 그거 자체도, 그래서 저희가 굉장히 못 사는 지역으로 가거든요. 정말 가난한데. 예. 그래서 그걸 보면은 학생들이 눈이 정말 띄어지고 정말 도전이 됩니다. 그래서 이 학생들이 그 선교에 대한 비전을 갖게 된다면은 뭐 여러 군데 단기 선교 얘네가 다니는 것보다 정말 이 자기 삶으로 앞으로 계속 선교를 위해서 살아야겠다는 이런 거를 심어주면은 사실 그게 훨씬 더 큰 열매라고 보거든요. 그래서 저희는 일단은 학생들에 대한 투자라고 생각을 하고 이 선교를 하면서 정말 우리가 훈련을 하고 제자화하는 제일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. 그러니까 뭐 수련회 이런 것도 사실 좋지만은 이 선교를 가게 된다 하면 이 학생들을 저희가 굉장히 빡세게 <laughs> 아무렇게나 다뤄도 컴플레인 못 하거든요. 그래서 제가 한 가지 제가 장담할 수 있는 것은, 제가 왜냐면은 우리 어르신들 분들, 우리 KM들이랑도 선교를 다녀왔습니다. 여러 번. 근데 우리 학생들이 우리 어른보다 훨씬 더 잘하는 거 하나 있는데요. 절대 컴플레인 안 합니다. 네, 절대 뭐 잠자리, 뭐 밥 먹는 거, 뭐 이런 거 갖고 컴플레인 절대 안 합니다. 왜냐면 제가 협박하거든요. 예. 컴플레인 한 번만 하면 너희 이제 선교 참여 못한다. 이거 아주 세뇌가 됐어요. 그래서 하여튼간 학생들한테 투자를 하고 훈련을 해야 하는 것이고, 둘째로는 학생들에게 적합한 사역과 선교지죠. 그래서 당연히 우리가 뭐 TD 사역 같은 거는 이제 학생들이 안 다녀왔기 때문에 그런 거는 못하고, 아무래도 이 학생들 나이가 있기 때문에 어린이나 청소년 사역에 이제 포커스를 하게 됩니다. 근데 제 경험상은 제가 이제 리더들이랑 뭐 이렇게 몇몇 사람들이랑 어디 선교지를 가서 뭐 청소년 사역을 하고 이런 경험이 있는데, 제가 봤을 때는 오히려 우리 학생들 데리고 가면서 하는 사역이 진짜 100배는 낫습니다. 왜냐하면은 이 다른 이 현지인 애들이랑 이게 친구가 되기 때문에요. 정말 네, 너무 훨씬 더 크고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학생들에게 적합한 사역과 선교지, 그리고 세 번째로 비슷한 말이지만 그 단기 선교의 열매가 확실한 선교지. 그래서 사실은 제가 가끔씩 우리 선교사님들을 피해 다니는데요. 왜냐면은 다들 오라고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. 근데 우리가 그거를 어떻게 다 갈 수는 없잖아요. 그리고 어떤 선교사님들은 굉장히 강하셔가지고 no가 무슨 단어의 의미를 모르시는 분들이라 제가 어떻게 피해 다닐 수밖에 없는데요. 사실은 여러 번 다녀왔는데 어떤 사역지들은 솔직히 별로 우리가 가서 할 셋업이 안 돼 있더라고요. 그리고 저의 목표는 이제 물론 어떤 사역지는 열악하고 시작을 하기 때문에 우리가 가서 이제 뭐 VBS를 한다 뭐 이러면은 사실 굉장히 좋아하세요. 그리고 뭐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은 특히 못 사는 나라들은 선교지를 가면은 애들이 엄청 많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선교사님들도 이렇게 사역을 하러 갔는데 보니까 <laughs> 넘치는 것이 애들이고 이제 뭐 본인들이 그 사역을 안 해보신 분들은 뭐 어떻게 시작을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이런 상황들이 있으니까 이제 와서 도와달라고 하는데 물론 그런 것도 우리가 하지만요. 우리가 예를 들어서 이번에 케냐에 팀을 보냈습니다. 대부분 대학생들이었는데 그 황광식 선교사님이 벌써 이렇게 하신 여러 가지 진짜 사역 스케일이 어마어마하더라고요. 그래서 뭐 어디에서 VBS를 한다면은 적어도 300명 기준으로. 근데 사실 더 데리고 올 수 있는데 우리가 그 이상 핸들을 못하겠다, 이 인원으로. 그래서 그렇게 한 건데요. 물론 그런 것도 하지만은 사실 우리는 그 현지인 사역자들 훈련을 더 중요시합니다. 왜냐하면 우리가 매년 뭐 계속 VBS를 해줄 수는 없잖아요. 예를 들어서. 그래서 제가 이번에 이라크를 세 번째로 다녀왔는데 첫 번째는 이제 답사였습니다. 그래서 이상웅 장로님이랑 또 우리 변재룡 목사님이랑 저랑 셋이 갔는데 여기 가서 진짜 사역을 할 만한 게 있을까? 괜히 뭐 팀들을 데리고 가서 <laughs> 그러기보다 우리가 먼저 보고 그래서 우리가 판단해서 여기는 정말 뭔가 할 수 있겠다 해서 작년에 우리가 팀을 데리고 가서 이제 그 현지인 교회랑 파트너를 해서 어린이 사역이랑 청소년 사역을 같이 했습니다. 그래서 그것을 하면서 그 현지인 사역자들을 훈련을 시켜가지고 이번 해 갔을 때는 그 팀이 오히려 리드를 하고 우리가 와서 서포트를 해주고, 그래서 우리가 볼 때는 거기는 이제 저희가 더 이상 갈 필요가 없습니다. VBS 사역은 적어도. 왜냐하면 본인들이 너무 잘하기 때문에. 그래서 그림만 심어주고 같이 이거를 하면은 본인 사역자들이 사실 뭐 자기네들이 정말 잘하는 게 있잖아요. 그래서 네. 아마도 더 가긴 가야 될 텐데, 왜냐하면 우리가 이번에는 이제 어와나 프로그램을 introduce를 했고 이제 청소년 수련회를 좀 이렇게 그림을 보여줬습니다. 그래서 그분들이 이제 본인들이 완전히 하기에는 좀 힘드니까 그분들이 리드를 하고 우리가 서포트하는 차원으로 한 번만 더 가면은 그만해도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여기 선교사님들도 계시는 걸 아는데 또 가끔씩 우리가 그냥 사역자들만 보낼 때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우리 어린이 사역자들이 선교지에 있는 현지인 사역자들 뭐 Children's Ministry training을 하든지 Youth Ministry training을 하든지, 그래서 저도 내년에 좀 이렇게 그 청소년 사역자들 제가 이번 해 쿠바 가서 좀 그 사역자들 훈련을 했었는데 물론 그런 것도 있습니다. 근데 네, 뭐 그런 것도 다 필요하고 중요한 사역이지만은 제 마음은 항상 이제 학생들을 데리고 가는 사역을 먼저 이렇게 생각을 하죠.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현지인 리더들 훈련이고, 다섯 번째는 꼭 필요한 건 아닌데 되도록이면은 이왕 가는 김에 제일 열매 맺는, 풍성한 열매 맺는 사역이면 좋으니까 영어가 큰 도움이 되는 나라든지 뭐 영어를 잘하든지 아니면은 영어 배우는 게 너무 막 간절한 이런 나라든지. 근데 요새는 제가요, 한 요새도 아니죠, 한 10년 된 것 같아요. 옛날에는 어디 사역지 선교지를 가면은 뭐 코리안 아메리칸이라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요새는 미국에서 왔다는 말을 굳이 안 합니다. 네. 아니 물론 물어보면 뭐 숨길 건 없고 거짓말할 건 당연히 없으니까 당연히 얘기를 하는데 그냥 한국 사람이라 얘기하는 것이 훨씬 더 효과가 좋더라고요. <laughs> 한국 사람들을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진짜 뭐 이상한 나라의 시골을 가도 BTS 뭐 한국 드라마 다 알아요. 그래서 저는 사실 선교지 가기 제가 드라마 같은 거 안 보거든요. 뭐 그리고 K-팝도 잘 모르는데 제가 딱 볼 때가 있습니다. 선교지 가기 전에 그 공부를 해요. <laughs> 네, 그래야지 뭐 정국이가 누군지 알 거 아니에요. BTS에 네, 누군지 뭔가 대화가 돼야 되니까. 그래서 네, 미국에서 왔다는 말 뭐 굳이 할 필요 없으면 얘기 안 합니다. 오히려 뭐 좀 반미 감정이 있을 수 있으니까 그냥 한국 사람이라고 하면은 너무 좋아해요. 네, 그래가지고 제가 나이가 지금 40대 중반인데 제가 아랍권 가는 걸 좋아하는 이유가 제가 가면은 20대인지 착각을 합니다. 뭐 다들 뭐 수염 있고 막 이런데 이렇게 가면은 진짜 이번에 이라크 갔을 때 우리 고등학생 여자애가 있었는데 제가 그 얘기를 했어요. 나 여기 있으면은 다들 나 20대인 줄 알아. 그러니까 저를 보고 좀 콧방귀 치더라고요. 근데 그날 그 이라크 현지인 교회 갔는데 저랑 옆에 있는데 누가 와서 현지인이 너희들 부부냐고 물어보더라고요. 얘가 얼마나 충격을 받았던지. 예, 진짜, 예, 하여튼 그래서 <laughs> 제가 여자의 부모님을 잘 아는데 저보다 나이가 적어요, 부모님이. 예. 그래서 얘가 너무 충격을 받아가지고 말을 못 하더라고요. 근데 하여튼간 <laughs> 예, 그냥 한국 사람이라고 하면은 너무 좋아해가지고 이거 이상훈 장로님도 제가 거짓말 안 한 거 아시는데 우리가 거기 갔는데 사람들이 얼마나 저한테 와가지고 사진 찍자고 그러는지 그래서 <laughs> 네, 진짜 저는 그런 데 가면은 제가 이렇게 네, 제 자신한테 제가 사실 사진 찍는 거 좋아하지 않거든요. 근데 내가 여기 오면 BTS다 막 이렇게 네, 말을 하면서 이것도 섬기는 거다 이렇게 하면서 네, 합니다. 하여튼간 네. 그리고 저희가 다음 슬라이드는 생략하고요. 다음 슬라이드는 우리가 봄방에도 이제 애들 데리고 이제 선교를 다니는데 그것도 좀 더 활성화시키려고 합니다. 그래서 먼 곳은 좀 힘드니까 그 일주일 기간이니까 이제 좀 가까운 선교지들 뭐 예를 들어서 뭐 중미나 뭐 멕시코, 뭐 쿠바, 뭐 도미니카 공화국 이런 군데를 좀 이렇게 활성화시키려고 하는데요. 여기에 이번에는 우리 고등학생들이 이제 현 미국 안에서 가서 이제 대학교 뭐 캠퍼스나 이런 데에서 전도하면서 이런 좀 걸 많이 했어요. 근데 이거에 대해서는 제가 크게 시간 때문에 얘기를 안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이번에 우리가 교육부에서 다녀온 선교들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주최한 것이고 얘기해 드렸듯이 뭐 프레스노 같은 데나 뭐 쿠바 같은 데 왜 가정들이 이렇게 함께 간 그런 사역은 제가 놓진 않았는데 참 그게 좋은 그림이라고 생각합니다. 사실 저희가 이제 교육부 이렇게 선교를 하면서 부모님들한테 같이 동참하실 분들 같이 오셔도 좋다고 얘기를 드려요. 근데 별로 안 오세요. 거의 안 오세요. 제 생각에는 그게 조금 그분들이 예, 네, 생소한 것도 있어서 아마 그렇다고 생각합니다. 제가 사실 중등부 전도사나 고등부 전도사였을 때 부모님들을 초대를 해서 그분들이 사실 온 경험이 꽤 있거든요. 그분들이랑 제가 가까워가지고 그래서 그분들이 오시면서 은혜를 많이 받으시고 이런 경험이 있어서 제가 그렇게 부모님들한테 초대를 하는데 아직은 좀 생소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솔직히 우리가 한 가족이 이제 여러 세대가 같이 선교를 하려면은 솔직히 제일 쉬운 것은 그룹이나 이제 1세대들이 이렇게 그것을 먼저 시작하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요. 여기 뭐 선교 뭐 주축이신 멤버들이시니까 만약에 그런데 하트가 있으시다 하면은 저희야 뭐 당연히 대환영입니다. 뭐 우리가 이거를 뭐 한두 개 줄여도 상관없으니까 네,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고 혹시 거기에 대해서 좀 더 의논하시고 싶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셔도 감사하고요. 하여튼 그래서 저희가 일단 이 사역들은 보시다시피 어린이 사역이나 청소년 사역들 집중이고 또 저희는 되도록이면 학생들이 선교지 가서 전도를 할 수 있는 곳을 찾아요. 그러니까 딱 그냥 교회 프로그램만 딱 하고 이제 돌아오는 것이 아니고 당연히 그 현지인 교회도 우리가 서포트를 하지만은 그 안 믿는 자들이랑도 우리가 그리고 사실은 우리가 가면은요 사람 끄는 거는 진짜 끝내주게 잘하죠. 그러니까 그때가 사실 전도하기 굉장히 적합한 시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하여튼간 네, 뭐 자세히 언급은 할 수 없고요. 우리가 뭐 한 군데쯤 할까요? 네. 그러면은 그 슬라이드쇼 혹시 네, 보여주시겠어요? 네. 우리가 처음 간 멕시코 거기에 슬라이드쇼를 짧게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그 후에 짧게 말씀드리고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예. 혹시 준비가 됐나요? 준비되는 대로 그냥 무조건 보여주시고요. 오케이. 이거 제가 해놓은 사진 안 보여주셔도 되고 제가 쉐어한 파일 있잖아요. 혹시 네네, 그 쉐어한 파일 제가 두 번째 보내주신 건 아니고 첫 번째 구글 슬라이드로.
이메일 말씀하신
네. 하여튼 그래서 저희가 멕시코 단기 선교를 매년 갑니다. 그 이유는 이제 아무래도 우리 멕시코 팀들은 대부분 처음 가는 선교예요, 학생들이. 그리고 가격도 아주 저렴하고, 그래서 뭐 재정적으로 부담스러운 가정들이 그렇지 않을 수 있도록 뭐 fundraising도 하고 이러는데요. 이거 말고요. 제 생각에 이거는
이것만 들어와 있어요.
그것만 들어와 있어요?
네.
오케이. 그만. 네, 이건 안 하겠습니다. 뭐 이영수 장로님이 아마 하실 거라고 제가 생각을 해서, 네, 이건 우리 필리핀 팀 제일 아무래도 이거 말고 구글 슬라이드에 제가 쉐어한 파일이 있는데, 네, 네. 하여튼 뭐 안 되면 괜찮습니다. 그냥 제가 그냥 실은 <laughs> 그 사진 몇 개만 보여주셔도 괜찮고요. 하여튼 저희 멕시코는 그 이정수 선교사님 한 border에서 한 5시간 더 내려가야 되는데요. 이걸 통해서 이제 학생들이 처음 선교를 하는 학생들이 많은데 그 사역을 하면서 본인들 눈이 뜨여지고 굉장히 좀 많이 가난한 곳으로 갑니다. 진짜 밥 준다고 하면은 뭐 다들 집회 참석하는 곳이에요. 네, 정말로 바나나 하나 꺼내면은 막 막 어린이들 말고 어른들까지 막 몰려와서 달라고 하는 그 정도이거든요. 정말 가난한 지역인데요. 그래서 저는 우리 학생들 고생시키는 것을 참 즐겨하기 때문에 너무 뭐 미국에서 자라면서 spoil 될 수밖에 없잖아요. 그러니까 좀 어떻게든 이거는 이제 마약 재활원 그 사역인데요. 하여튼간 네, 일단은 그러니까 큰 그림으로 볼 때는 멕시코는 이제 학생들이 선교지를 가는 문턱을 최대한 낮춰가지고 값이나 장소나 이런 것을 그래서 학생들한테 다른 세계를 보여주면서 거기에서 사역을 하고 그 눈을 띄게 하면서 이제 멕시코 간 애들이 거의 계속 여름마다 선교를 합니다. 그러니까 학생들이 이제 선교를 가기 시작하면요, 그 학생들은 거의 매년 가요. 그래서 이번에 우리가 문제가 됐던 것은 200 몇십 명 학생들이 선교를 가겠다고 하는데 생각해 보세요. 7군데라고 아무리 나눠도 팀마다 한 40명은 데리고 가, <laughs> 3, 40명은 데리고 가야 하는데 어떤 선교지들은 그거는 사실 말도 안 되는 것이거든요. 그냥 뭐 크기만 컸지 사실 실질적으로 사역하는 데는 오히려 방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사실 그래가지고 좀 추려야 됐어요. <laughs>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 좀 준비가 안 됐다는 애들은 미안하지만은 부모한테 연락을 해서 좀 가면 안 되겠다. <laughs> 예, 쉽지 않은 일입니다. 근데 하여튼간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아니면은 이제 우리 훈련을 제대로 안 나온 애들은 그냥 다 잘라버리고 이렇게 해서 어떻게 추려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하도 가겠다는 학생들이 많아서 사실 7군데도 좀 너무 적어가지고 예, 조금 문제가 되니까 예, 그리고 이제 보통 그 선교지는 우리가 사역자 한 명이 이렇게 in charge 돼서 이렇게 보통 가게 돼요. 그래서 하여튼간 네, 그냥 여기에서 끝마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<laughs> 더 <laughs> 뭐 다른 선교지들 좀 더 자세한 그 사역 보고를 원하면은 한번 다시 불러주세요. 그러면 제가 좀 더 이렇게 해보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